지금 경기도 안양에서 142.8km 정도 지금 현재 주행을 한 상태입니다. 뭐 지금 연비가 보니까 20.1km 나오는데, 이게 이제 계기판상의 연비인데 원래 실제 연비가 여기서 이 트립상의 연비보다 뭐 1.5에서 2km 정도가 실제 연비 수기로 계산기 두드려서 검사를 해보면은 아마 뭐 그 정도 오차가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. 이건 그냥 컴퓨터상의 트립상의 연비이고 그렇지 않습니까? 실제 연비는 이게 아니라고 봅니다. 뭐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가 지금 보니까 뭐 평지 정도 되는 평지인데 연비가 뭐 20.2km, 그러니까 이렇게 논산 가면은 뭐 잘 나오면 오늘 에어컨 풀가동하고 보니까 뭐 20km에서 21km 찍힐 것 같습니다. 예상이 그렇습니다. 뭐 제 예상이 거의 뭐 이렇게 빗나갈 것 같지가 않고 거의 맞을 겁니다. 이게 오늘은 뭐 연비운전 이런 게 아닙니다. 그냥 뭐 말 그대로 조금 이게 안에 도로상 뭐 고속도로 이렇게 했는데 그거보다 더 빨리 달렸습니다. 빨리 달린 것보다도 그냥 그 흐름에 맞춰서 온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좀 빨리 달렸습니다. 지금 뭐 조금씩 연비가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오늘은 연비를 뭐 내가 아까도 전에도 말했지만은 연비가 이거 장착해서 스크루 장착해서 잘 나오고 더 못 나오고 그런 의도로 지금 이게 지금 내 차를 촬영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뭐 연비 운전도 아니고 말 그대로 그냥 되는 대로 가는 주행인데, 그 한여름에 지금 뭐 장마 잠깐 주춤하고 있는데 뭐 지금 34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근데 연비가 지금 20.2km. 봄에 이제 봄 가을에는 온도가 뭐 15도나 20도 되면은 조금 더 잘 나오겠지요. 그때는 뭐 진짜 연비 조건이 좋고 선선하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뭐 좋을 텐데, 그때는 연비가 더 많이 잘 나올 거라고 봅니다. 그때는 에어컨도 안 틀고 선선한 바람이 더 연소 조건에 좋으니까 연비가 진짜 뭐 말 그대로 좋을 겁니다. 저기 보니까 그 노성산 먼저 말했죠. 노성산이 보입니다. 저게 348m인가 328m인가 가물가물합니다. 아마 330m라고 예상 대충 해발 330m 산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
약 500m 앞 평균 시속 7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뭐 정확한 미터가 무슨 중요하겠습니까? 이렇게 노성산, 저기 보이는 게 노성산입니다. 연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논산 가면은 잘 나오면 21km 뭐 나올 것 같습니다. 안 나오면은 뭐 20km. 옆에 저쪽에 지금 계룡산이 보일 겁니다. 희미하게.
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일단은 그리고 논산에 다 가면은 마지막 촬영을 해서 연비 결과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논산이 한 2, 3km 남았습니다. 저기 앞에 보시면은 아파트가, 논산 시내 아파트가 저 멀리 보입니다. 그리고 논산 지금 4km 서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안양에서 좀 일을 보고 논산 왔는데 지금 현재 상태로 160km, 160.2km입니다. 근데 연비는 뭐 그냥 아까처럼 연비 운전도 아닙니다. 지금 연비 운전이고 뭐고 아버님이 지금 이쪽 뭐 병원에서 큰 병원으로 옮기라고 한 상태인데 뭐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. 지금 뭐 급하게 내려와서 그래서 지금 20.8km. 아까 뭐 제가 잘 나오야 뭐 아까 20km나 21km 나올 거라고 공주쯤에서 예상을 했는데 거의 지금 뭐 거의 맞아 들어갔습니다. 뭐 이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. 뭐 20.7km 나왔는데 뭐 20, 뭐 이 정도에서 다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다 왔습니다. 거의 백제병원, 논산 뭐 백제병원까지는 뭐 한 2km 남은 것 같습니다.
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아까 먼저 저번에 장마 때 지난주에도 왔다 갔는데 그때도 뭐 이쪽 비가 많이 내려서 이쪽 옆에 지나가는 논산천이 뭐 거의 뭐 홍수경보 2기까지 도달했는데 지금 옆에 상황을 보니까 거의 뭐 물이 다 빠진 것 같습니다. 그때 정말 뭐 어마어마했습니다. 저도 직접 제가 촬영한 것도 있는데 막 다리 밑까지 거의 차서 혹시 넘는 거 아닌가 좀 염려가 많이 됐는데 다행히 비가 며칠 소강 상태로 있다가 지금 한 어제하고 오늘 지금 막다 보니까 물이 다 빠진 것 같습니다. 이게 여기가 지금 논산 보시면 강경, 익산 강경, 전주 연무, 이게 논산천 지금 외곽도로, 외곽 순환도로 논산천을 지금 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니까 이쪽 논산천인데 논산천 쓰는 자국입니다. 이렇게 어머, 이쪽이 다 물이 잠겼었는데 다 빠졌습니다. 이게 조금 남았어요. 여기 조금 다 빠지고 그럴 겁니다. 물이 무섭습니다. 금방 언제 그런 식으로 저렇게 물이 빠진 거 보니까 참 물 힘이 대단합니다. 여기가 지대가 나서서 만약 논산천 넘으면은 이쪽 다 물바다 됩니다. 이쪽으로 아래쪽으로는 논산 쪽이. 지금 병원까지는 한 1km 남았는데 여기서 거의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뭐 20.8, 주행거리는 163.8, 8, 9 이렇게, 그게 163, 163.9, 뭐 164km 달렸다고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164km. 여기 다리 위에 이제 고바이고 여기 보면 내리막길인데 뭐 20.8, 뭐 21km 달렸다가 한들 의미가 없습니다. 뭐 27km 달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영상을 보신 모든 분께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덧붙이자면은 뭐 진짜 아까 예상한 대로 21km 나왔습니다. 이건 참고사항으로 봐주기 바라며 감사합니다.